자, 이게 4만 원이에요. 와, 다이소 꽃동산. 색깔 있는 거를 찾아봅시다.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내가 원하는 거. 와, 가봅시다. 일단 한번 베보고. 자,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포장하러 포장지를 사볼게요. 이렇게 계산. 얼마야? 1,000원? 1,000원. 이거는 3,000원. 2,000원. 이렇게 빵끈으로 묶고 이렇게 꼬지 남은 걸로 이렇게 붙이고, 자, 이렇게 끝도 다 잘랐어요. 끝 자를 때는 펜치로 자르셔야 돼요. 너무 단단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네. 요거 이제 포장지로 싸볼게요. 다이소에서 포장지 1,000원, 1,000원 이렇게 두 개 샀어요. 꽃 포장지라고 따로 팔더라고요. 꽃 포장지. 블랙 이렇게 보면 3장 들어있고.